세상과 구분된 삶. 일곱 번째, 욕하는 입술은 안 돼요.
여러분이 세상과 다르게 구분되어야 하는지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입술의 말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말이 세상 친구들이 하는 말과 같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만민의 어린이 중에서 아직도 입에서 욕이 나오는 사람은 없겠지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욕하는 어린아이들 있으면 또 습관을 쫓아 욕하는 어린아이 있으면 오늘 철저히 통해 잡아가는 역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리며 오늘 행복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이 시간은 공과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오늘은 천국에서 무엇을 먹고 어떤 오락을 즐길까에 대한 말씀을 듣습니다. 공과를 통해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새 예루살렘의 아름다움과 행복하고 즐거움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공과를 준비해 주시고 늘 섬김과 기도로 수고해 주시는 선생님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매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출발! 아름다운 천국여행 파트 이. 천국의 환경과 생활. 다섯. 천국에서는 무엇을 먹고 어떤 오락을 즐길까요?
피자, 햄버거, 초콜릿 등 우리가 이 땅에서 좋아하는 음식을 천국에서도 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천국에 가면 이 땅에서 먹었던 음식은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과일과 음료만 마셔도 충분히 포만감과 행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가끔 이 땅에서 경작받던 시절에 먹었던 음식을 다시 맛보고 싶다면 그것과 비슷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물론 천국의 과일이나 음료가 훨씬 맛이 좋으므로 그것을 즐겨 먹지는 않지요.
천국에도 화장실이 있을까요? 천국에서 영체는 먹거나 흠향하지 않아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흠향하면 더욱 큰 기쁨과 행복을 느끼며 영이 충만해지기 때문에 먹고 마시며 흠향하지요. 영체가 과일이나 꽃의 향기를 흡입하는 것을 흠향한다라고 해요. 코는 물론 입과 눈, 그리고 온몸으로 흠향할 수 있으며 마음으로도 할 수 있지요. 각종 꽃과 과일이 아름다운 향기를 내면 영체는 그 향기를 흠향해요. 똑같은 향을 계속 흠향해도 질리지 않아요. 항상 같은 행복과 만족을 느끼지요. 또 천국에서는 각종 과일과 생명수로 만든 다양한 음료를 먹기도 해요. 생명과일만 해도 열두 종류예요. 각각 독특한 맛과 향을 내는데 이외에도 수없이 많은 종류의 과일이 있답니다. 천국에서는 음식을 먹으면 즉시 분해되어 호흡과 함께 배출해요. 먹은 음식이 호흡과 함께 자연스럽게 밖으로 배출되어 향기로 있다가 사라지니 얼마나 편하고 좋을까요? 당연히 화장실도 필요 없죠. 천국에서도 취미생활을 즐길까요? 천국에서도 각종 취미생활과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이 땅에서 즐겨했던 것, 하고 싶었던 것들도 마음껏 할 수 있지요. 만일 플루트, 바이올린 등 배우고 싶은 악기가 있다면 모두가 지혜로워서 금방 배우고 익히므로 연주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이외에도 각종 스포츠가 있어요. 물론 격투기처럼 상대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종목은 하지 않아요. 배구, 농구, 테니스 등으로 팀의 실력을 겨루거나 스키, 골프, 볼링, 수영 등의 경기로 개인의 실력을 겨루기도 하지요. 또한 행글라이딩이나 윈드서핑, 요트 같은 스포츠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을 금방 터득할 수 있고 실수를 해도 사고의 위험이 없답니다.
스포츠 시설이나 운동기구들은 신기한 재료와 함께 황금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 기쁨과 행복을 더해주지요. 또한 운동기구들이 이용하는 사람의 마음을 알아서 맞춰주니 즐거움이 더하지요. 예를 들어 볼링공이나 핀이 경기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바뀐다거나 위치와 거리가 자동으로 조절되지요. 그리고 공을 던지면 볼링핀은 아름다운 빛과 함께 경쾌한 소리를 내며 쓰러진답니다. 선의 경쟁으로 즐거움을 누리는 시합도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 가지 꽃향기를 맡은 뒤 다시 내뿜으며 자랑하는 시합이에요. 얼마나 많이 내뿜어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해주었냐에 따라 또는 얼마나 여러 향을 조화롭게 배합했느냐에 따라 승부가 가려지지요. 하지만 이기든 지든 경기를 통해 상대에게 즐거움을 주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니 모두가 기쁘고 행복하답니다. 천국에도 오락기구가 있을까요? 천국에는 이 땅의 것보다 더 좋고 다양한 오락기구가 많아요. 더구나 천국의 오락은 이 땅의 오락과는 달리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며 아무리 해도 싫증이 나지 않지요. 여자아이들은 대부분 인형을 좋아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 갖고 싶은 것을 포기했다면 천국에서는 인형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받아요. 인형보다 아름답고 주인의 마음을 맞춰주는 천사를 받을 수 있지요. 또 사랑스러운 애완동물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천국에는 디즈니랜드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규모가 큰 놀이동산이 있어요. 이 땅의 것보다 훨씬 다양하고 흥미진진한 놀이기구들이 많답니다.
사랑 쑥쑥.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하나님을 사랑하여 갖고 싶고 하고 싶은 것을 포기했다면 천국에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세요. 여러분이 포기한 것을 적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포기한 것. 강아지를 키우고 싶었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까봐 포기했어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해요. 아버지 하나님, 천국에서 사랑스러운 애완동물을 갖고 싶어요. 인형을 갖고 싶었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까봐 포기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천국에서 귀여운 천사를 갖고 싶어요. 피곤해서 자고 싶었지만 다니엘 철야 기도 시간을 위해 참았어요.
마음껏 잘 수 있는 푹신한 침대가 갖고 싶어요. 다른 친구들처럼 일요일에 놀러가고 싶었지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참았어요. 아버지 하나님, 천국집에 흥미로운 놀이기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천국에서는 이 땅에서 하고 싶었던 것을 마음껏 할 수 있어요. 천국에 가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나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믿음 쑥쑥 사랑 쑥쑥 인류가 고기를 먹기 시작한 때. 인류가 고기를 먹기 시작한 것은 언제일까요? 바로 노아 홍수 이후입니다. 창세기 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했지요. 이처럼 홍수 후에는 고기를 먹도록 했으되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짐승을 구분지어 식물로 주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가증하거나 부정한 짐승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지시해 주시면서 그러한 것은 먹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가증하거나 부정한 동물들에게는 악성과 독성이 더 많아 사람이 그러한 동물의 고기를 먹을 때는 사람의 귓속에도 악성과 독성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대로 부정한 음식은 먹지 않았으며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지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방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왕의 진미를 먹는 좋은 대우를 받는 중에도 하나님이 금하신 음식을 먹지 않기 위해 채식을 했습니다. 채식을 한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은 왕의 진미를 먹는 소년들보다 더욱 아름답고 윤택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혜롭고 총명하게 해주셨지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대 이교구 이지역 사조 팔 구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구역장 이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강원도 원주에서 살았습니다. 거기서 사남매 자녀들하고 농사를 지면서 많은 밭농사, 논농사, 담배농사, 고추농사, 참깨농사, 땅콩 모든 것을 다 하다 보니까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농약을 제때 못 치면 그 작물이 망가지니까 아침 일곱 시에 밭에 가서 농약을 살충제를 그날 주는데 겁도 없이 마스크도 안 하고 그냥 가서 하다 보니까 그 농약이 제 몸에 다 축적이 된 거예요. 일곱 시에 가서 네 시까지 하고 집에 왔는데 쉬었다가 다시 또 농약을 치러 가려고 마루에 나와서 앉았는데 모든 사물이 다 거꾸로인 거예요. 이렇게 사방을 보니까 저희가 젖소 목장도 했는데 젖소도 거꾸로 이렇게 누워있고 강아지도 마당에서 뛰어노는데 거꾸로 뛰어있고 그게 농약 중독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고 제가 체해서 그런 건 줄만 알고 그냥 참았어요. 날짜가 가면 갈수록 제 몸이 안 좋아갖고 한 이 개월 정도 있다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몸이 왜 이러지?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니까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감각이 없어요. 하체가 마비가 왔어요. 제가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등록을 했는데 일월 달 셋째 주 금요일이 은사 집회 있다고 환자 접수를 해서 접수를 해서 가서 기도 받으면 몸이 깨끗하게 치료되니까 그 접수를 하래요. 그래서 아, 당회장님이 환자 기도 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수술을 해주신 것 같아요. 얼마나 행복해요. 걸어도 안 아프고 두 다리 뻗고 잘 수가 있어요. 두 다리를 못 뻗고 잤는데.
바로 그 일로 인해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고 제가 만난 하나님을 많은 이들에게 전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이성빈입니다. 가족과 함께 설악산 여행을 다녀왔어요. 설악산 정상에 올라오기 힘들었지만 올라와 보니 상쾌하고 너무 시원했어요. 바위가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그러면 이제
낚시하는 법도 배웠어요. 처음엔 낯설었지만 하다 보니 재밌었어요.
이해했어? 오케이. 하는데. 오케이? 어.
가족과 함께 전철 타고 광장시장에 다녀왔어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먹거리도 많았어요. 오백 원 빵도 먹었는데 쫄깃쫄깃 맛있어요. 저는 요리를 좋아해서 집에서 가끔 요리를 직접 해 먹어요. 아빠 위해 디저트도 만들었어요. 지난 여름 우리 집 아파트에 펼쳐주신 커다란 무지개를 보며 신기하고 감사했어요. 당회장님 저서 지혜의 샘 책자도 읽었어요. 교장님 기도도 받았어요. 저는 매주일 말씀 쓰기 공과 시청을 하고 있어요. 친구들아 잘 지내고 또 만나요. 안녕.
크신 주께 찬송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크신 주께 찬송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큰 왕의 성일세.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